반갑습니다. 안현입니다. 제가 제일 두려워하는, 겁내하는 분들이 선생님들이신데 많이 계신 거죠? 1천여 참가자분들 중에 선생님들이 한 500분 되시는 것 같습니다. 매주 이 자리를 지키신 줄 알고도 이제야 찾아뵙습니다. 죄송합니다. 꼭 우리의 교육경학들, 문재인 대통령이 했던 약속들을 넘어서서 우리 아이들이 정말 멋진 세상에서 배우고 꿈을 꿀 수 있도록 함께 싸우겠습니다. 먼저 귀뚜라미라는 노래 여러분들의 마음 담아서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높은 가지를 흔드는 매미 소리에 묻혀 내 울음소리는 아직 노래가 아니요. 풀잎 없고 이슬 한 방울 내리지 않는 지하도 콘크리트 벽 좁은 틈에서 숨 막힐 듯 토하는 울음. 그러나 나 여기 살아있어. 귀뚜루루루 귀뚜루루루 보내는 내 타전 소리가 누구의 마음 하나 울릴 수 있을까? 누구의 가슴 위로 실려 갈 수 있을까?
지금은 매미떼가 하늘을 찌르는 시절, 그 소리 거치고 맑은 가을 하늘이 어린 풀숲 위에 내려와 뒤척이고 계단을 타고 이 땅 밑까지 내려오는 날, 발밑에 눌려우는 내 울음소리, 그러나 나 여기 살아있어. 귀뚜루루루 귀뚜루루루 보내는 내 타전 소리가 누구의 마음 하나 울릴 수 있을까? 누구의 가슴 위로 실려갈 수 있을까? 누구의 마음 하나 울릴 수 있을까? 누구의 가슴 위로 실려갈 수 있을까? 고맙습니다. 춥지는 않으시죠? 마치 겨울인 듯 이렇게 웅크리고 계셔서 좀 어깨 좀 펴세요. 다음 노래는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라는 노래인데요. 어떤 노래를 부를까 고민을 하다가 정말 교육 안에서도 많은 여성, 우리 여학생들, 여성에 대한 교육들 여전히 조금은 차별적이지 않나 싶습니다. 강요받는 성 역할들 모두 아이들이 정말 자유롭게 자신의 성을 자랑하고 행복한 꿈을 꿀 수 있는 그런 세상을 함께 좀 만들었으면 하는데 여전히 우리 사회는 저 역시 남자지만 반성을 많이 합니다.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들려드릴게요.
어렸을 적에 난 무슨 꿈을 꾸었나. 나 어떤 사랑 가슴에 품어왔나. 아무도 내게 가르쳐 주지 않았네. 여기 잊고선 나의 삶. 어렸을 적에 난 분홍빛 꿈 꾸었네. 나 지금 살며 꿈은 지워져 가고 모두가 내게 감당하라 말하네. 참고 견디라 말하네. 가끔은 걸음 멈추고 하늘을 보며 세월의 텅 빈 가슴, 나 이제 그대와 진정 함께일 때까지 나 홀로 걷고 싶어라. 나 다시 태어나 세상을 보네. 흔들림 없는 투명한 눈빛으로 자유는 마냥 나를 기다리지 않네. 가네 무소의 불처럼. 끝내 가슴에 살아 숨쉬는 투명한 눈빛 잃지 않고 나 이제 그대와 진정 함께일 때까지 나 홀로 걷고 싶어라. 나 이제 그대와 진정 함께일 때까지 나 홀로 걷고 싶어라. 일단 모든 생물 중에 여성들의 투쟁을 지지합니다. 투쟁! <laughs>
아, 네. 안현 선생님 너무 노래 잘 들었습니다. 잠깐 얘기 좀 나눠볼까 하는데요.
네.
예, 지금 안현 선생님이 세월호 사건 이후로 매주 마로니에 공원에서 세월호 진상규명 서명회를 진행하고 계시대요. 한 번도 안 쉬셨다고 해요. 예, 그래서 어떻게 그런 일을 함께 하시게 됐는지 잠깐 들어봤으면 좋겠는데요.
일단 뭐 그 일은 뭐 누구나 마땅히 기억하고 싸워야 할 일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무엇보다 우리 아이들이 어른들 무책임으로 목숨을 잃는 일들이 매년 반복이 되지 않습니까? 세월호 참사 그 다음에도 아마 수련회를 갔던 학생들이 바다에서 목숨을 잃었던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렇게 생각합니다. 우리 모두가 세월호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아이들이 더 이상 목숨을 잃지 않고 또 떠나간 아이들이 자랑스러운 이름으로 되돌아오길 바라는 마음으로 합니다. 뭐 그렇습니다.
네.
<laughs>
아, 예, 감사합니다. 사실 저희가 이 자리에 모인 이유도 와우. <laughs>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붙드신 그 촛불도 다 같은 마음이지 않을까 싶어요. 우리의 아이들이 자신들의 고유한 삶을 꼭 피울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예, 다 같이 이렇게 촛불을 들고 있는데요. 아, 그러면 선생님 혹시나 선생님은 학교 다니실 때 어떤 학생이셨어요?
네.
아까 <laughs> 사실은 선생님이 제일 무섭다고 하셔서 짐작은 되는데.
네. 사실 저는 중졸입니다. 고등학교를 자퇴했어요.
네.
그러니까 제가 고등학교 입학 시절이 이제 전교조 선생님들이 막 전교조를 만드시고 하실 텐데 뭐 어린 마음에 시위도 했죠. 정의롭게 사는 게 어떤 건가 고민도 하고. 그런데 견디기 싫더라고요. 그 꽉 막히고 눌린 학교가 왜 버텨야 되는 곳인지를 몰랐어요. 그래서 나오게 됐는데 잘했다는 뜻은 아닙니다. 그래도 공부 열심히 하고 착한 학생이 됐어야 했는데 되돌아보면 우리 아이들이 지금도 학교에서 갇힌 채 자신들의 가진 재능을 꿈을 아무것도 말하지 못하고 사는 세상이 여전한 것 같아서 너무 속이 상하고 만날 때마다 하고 싶은 대로 해라, 마음대로 해라, 행복해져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만 열심히 해야겠죠. 공부 열심히 하겠습니다. <laughs>
아, 사실은 지금 해주신 말씀들이 여기 계신 어른들이 가지고 있는 마음 그대로를 다 표현해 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은 저는 마지막으로 그럼 어떠한 교육이 되었으면 좋겠느냐고 여쭤보고 싶었는데 그 말씀까지 이어서 해주셨네요. 네. 아유, 마음이 좀 <laughs> 짠한데 어쨌든 힘을 내서 예, 세 번째 곡을 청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곡 준비해 주셨어요, 쌤?
오늘 가볍게 서로 몸도 좀 푸실 겸 익히 아시는 행복의 나라 부를 텐데요.
네. 네.
정말 행복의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선곡을 했어요.
네.
자,
아, 예, 감사합니다. 그럼 큰 박수로 예, 세 번째 곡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.
뭐 마음 마음 무거워지셨다 그랬는데 푸시라고 대본에 있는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? 제가 전국 꼴찌 출신이에요. 한번 전교 꼴찌들이 모인다는 자리에 나갔었는데 자기가 뭐 전교에서 몇 번 꼴찌를 했네 이러시더라고요. 그런데 저는 전국 8만여 명의 응시자 그 수의 모의고사에서 제 등수와 그 응시자 수가 비슷한 걸 봤습니다. 선생님조차 안 믿으시더라고요. 저도 안 믿었습니다. 공부 열심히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함께 <laughs> 아이들이 행복한 세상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행복의 나라 부르시죠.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랄라. 창막을
가벼운 풀밭 위로 나를 걷게 해주세. 온갖 새들의 소리 울고 웃고 싶소. 내 마음을 만져줘. 나도 행복의 나라로 갈 테야. 저녁 누워 공상에 들어 생각에 또 취했소. 벽에 작은 창가로 흘러드는 산뜻한 눈엔 악한 나는 살겠소. 태양만 비친다면 밤과 하늘과 바람 안에서 비와 천둥의 소리 이겨 춤을 추겠네. 다들 행복의 나라로 갑시다.
제가 기타잭을 빼버렸어요. 와서 좀 꽂아주실래요? 저희 랄랄라 하는 동안 랄랄라 한 세 번 하시죠. 둘, 셋.
랄랄라라랄라 라랄라라라랄라 랄랄라라랄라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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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랄라라랄라 랄랄라라랄라 라랄라. 고개 숙인 그대여 눈을 떠봐요. 귀도 또 기울여요. 오호,
아침에 일어나면 자신 느낄 수 없이 밤과 낮 구별 없어도 고개를 들고 들어요. 손에 손을 잡고서 청춘과 유혹의 뒷장 넘기며 광야는 넓어요. 하늘은 또 풀어요. 다들 행복의 나라로 갑시다. 랄라라랄라라랄라 라라라라라랄라 랄라라라랄라 라라라라라랄라 랄라라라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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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랄라.
감사했습니다. 열심히 함께 싸우겠습니다. 투쟁!
감사합니다.